음, 자, 안녕하세요 해봐.
우와.
안녕하세요 해봐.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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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녕하세요.
아니야, 말봐.
<laughs> 자, 동화책 한번 읽어볼까요? 응? 에이, 또 그렇게 들. 자, 이건 뭘까요? 우리 동화책 한번 읽어봐요. 자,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나.
자, 한번 읽어봅시다.
네.
네.
이거, 이거, 이거 가져갈게요.
아, 어떤 거요?
이거, 이거야.
네, 알겠어요. 얼른 가져오세요. 어, 응. 얼른 앉으세요.
아까야.
아세요? 네, 그러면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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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요건 뭐예요?
여기, 여기.
말하세요. 말해보세요. 이거 뭐예요?
맞아서.
어, 이건 뭐예요? <gasps> 우와. 뭐예요?
꽝.
꽝? 꽝꽝 하는 거예요?
응. 이거 쿠키야.
포크레인이에요?
나자. 아, 왜 안 되자?
음, 왜 안, 안 될까요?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자, 이거 뭐예요?
아빠가 새우 사줘줬죠?
네, 맞아요.
아빠가 따줬죠?
음, 음. 자, 또 말해봐요.
아, 이거 뭐, 이거 뭐요?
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응.
음,
이거도 쿠키야. 아, 이거, 이거, 이거.
네. 이건 뭐예요? 말해봐요.
음, 귀여운데?
응, 네.
왜 저, 왜 아저씨가 왜 시끄러운데?
아, 그래요?
아저씨가 왜 시끄러워지?
음,
왜 여기?
음.
어, 이거 준대.
진짜?
어.
<laughs> 응.
<laughs>
자, 얘기해줘요. 동화책 읽어줘요.
음.
이건 뭐예요? 응,
엄마, 이거 다른 거 띄워줘요.
읽어줘요. 아니, 동화책 보고 있을 때는 다른 거 안 틀어도 돼요.
어, 왜 집을 쉬고 있는데 왜 안 되죠?
음. 그러게 왜 안 되죠? 음. 이건 뭐예요?
여기 차에 왜 왔네요.
어, 그래요?
음, 어머머, 피부 커져요.
엄마, 엄마가 껐어요. 왜냐면 동화책 보고 있을 땐 티비 안 봐도 되잖아요.
음...
얘기, 이거, 이거 얘기해줘요.
<laughs>
음, 이거, 이거 얘기해줘요. 음,
잘 안 되네요.
잘 안 돼요?
<laughs>
<laughs> 음, 또 얘기해줘요. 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 하는 거예요? 아하, 오호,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아, 딱 닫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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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응.
왜안 같으네?
문이 잘 안 닫혀요? 응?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문 닫아주세요. 음. 어? 찢어졌어요?
응.
어떡해요? 어떡해요?
어?
아저씨 어떡해요?
어?
아저씨 어떡해요? 찢어졌는데 아저씨 어떡해요?
어?
여기다 넣어놔야 되겠다.
어?
여기다가.
어?
아저씨 여기 들어가 있으세요. 네.
아, 아빠가 이거, 이거, 나도 안 거, 다른 거 살 거야, 이거?
응. 아저 응, 응.
그런 거 살 거야?
응.
에이,
왜 여기다 넣어놔야 되겠다. 어, 자, 다음 장 해보세요.
세개가 나요?
응?
그, 세개가 안 되겠는데요. 아, 왜 여기 있는데도 이렇게, 여기, 여기?
응.
왜 빨간색이 이렇게 돼줘요?
아, 지금 녹화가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지금 사진이 찍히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지금, 어? 나중에 다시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자, 읽어주세요. 그건 뭐예요? 알려주세요.
어, 잘 안 누르진, 아니, 에이, 힘을 내, 아이, 물통다.
네, 알려주세요. 응. 네, 그렇군요. 이건 뭐예요?
오토바이 헤이.
오토바이 뭐라고요?
<laughs> 아.
오토바이가 어떻게 하는 건데? 추추 하는 거.
아, 뭐야,
오, 그래요?
응.
부러졌네요?
어, 여기 왜 여기?
응, 응.
여기?
응? 얘도 고쳐야 되겠다.
응?
얘도 고쳐야 되겠어.
어?
그치?
응.
응.
어, 이거는
응.
그,
응.
너 이거 조용 숭둥 사고.
음.
이거 눈다에 뭐야?
음.
여기 미 여기 여기다가 근데 여기 여기 지금 줘야 돼?
음. 음. 음.
어? 안 나오네?
음.
아, 더워 더워 더워.
왜, 왜? 더워, 더워, 더워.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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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위위위위위위위위 위위위위 해서 여기 딱 쳤다가 해타랑 시작이랑 같이 섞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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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응,
어, 여기 나왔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해서 여기 이렇게 나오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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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이게 뭐야?
응.
아유, 잠깐만요. <laughs> 미안해요.
응. 빠빠이.
아니, 아니에요. 다시 아니에요. 아, 미안해요. 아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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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에요? 왜 안 해요?
알았어, 알았어.
안 돼요. 조금만.